쇼핑카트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.
일 층입니다.
하나로카드는 사용이 중단될 예정이다. 대중교통과 전국 신용카드.
근데 고주임이 다치면서 앞으로 오 주 동안 우도 실무관 두 분이서 이 교대로 근무해야 하는 상황이 됐어요. 열두 시간.
이번 대결의 생존자 수호를.
아, 막 푹신하네.
안녕하세요.
이 아이는 우리가 뭐 커피나 이런 그 칵테일 만들 때 사용하는 샷 글라스라고 하는데 이 아이는 눈금이 싫어. 한 방울을 꼭 넣으셔야지 맛이 있어요. 희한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tasting 하면서 이
아니다, 안 떼진대. 저게 삼십이라고.
그 핑거푸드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.
잔이네. 두 개를 넣겠습니다.
꼭 정확하게 안 넣으셔도 되고 원하는 만큼 넣으시면
넣는 줄 알았지.
한번 얼음 빼자.
아, 저 다행이다. 우리는 그 육십삼이 안 된다. 아, 그래? 지금 자고 있다고? 어? 근데 얘.
그럼 저기 누가 될까?
네. 네. 맛있게 드세요. 고맙습니다. 이거 배.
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점심으로.
나 여기
그냥 저기 성대 가가지고 부산대 제가 찍었는데 제가
보내줘라, 보내줘.
어, 어.
영상, 얘 영상에 아이브이 나오나?
삼백만 원 주고 못 사겠는 거야.
근데 좀 그런 무리가 있나 봐.
세대 호출 중입니다. 공동
아, 나도 우리 집 편한 것 같아. 어디 갔노?
뭐?
조명 어디 갔지? 우리 집에
유튜브 올라가나요, 이거?
응.
음,
깜짝 놀랐는데?
금방 올라가는데.
응.
감지 녹화 열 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두 건.
석계 고가교에서 직진 방향 입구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직진 방향 진입하세요.
아, 끝이다.
껍데기 맛있는데 알만 그냥 되나? 껍데기에서 맛있네. 그래.
또 보내야지.
좀 하지 마. 아, 트름했어? 그래. 야. 아,
야, 이거 케이크 먹어볼까?
내가 지금 문 잠가놨네.
아, 씨씨티비 작동 중이잖아. 기가. 아이. 혼자 찍네.
야, 아, 옷 갈아입어야겠다. 너무 춥다. 준비했어.
이건 소야?
아니, 돼지. 아직 돼지야.
리얼리?
응.
뭐야? 아, 내 거 맞아?
응.
어제 못 찍은 고기 사진.
오, 야, 어제 소고기 사진 안 찍은 거야, 이거?
응.
아,
진짜 찐 우유네.
야, 너네 매